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솔직히 연인 10회 엔딩을 보고 파트2는 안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선공개 영상이 업로드돼도 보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또 막상 파트2가 시작이 되니까 안 볼 수가 없더라고요. 길채가 아무리 혼인을 했고 장현과 헤어졌다고 해도 길채와 장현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마 장현의 애달픈 눈빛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처럼 안 보겠다고 다짐하고도 다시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연인 11회 길채는 결국 구원무와 혼인을 했고 장현은 길채를 잊지 못해 괴로워했습니다. 청으로 돌아온 장현은 포로를 잡아서 팔았던 게 아니라 자신의 돈을 주고 포로들에게 자유를 돌려주고 있었죠. 그런 장현 앞에 길채가 공녀로 청에 잡혀왔습니다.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된 길채를 아직도 절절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장현. 차라리 길채가 과부라도 돼서 청에 잡혀온 거라면 조금 더 몰입할 수 있었을 것 같아 아쉬웠어요. 그런데 좀 생각해보니까 이게 작가님의 큰 그림일 것 같더라고요. 작가님이 굳이 유부녀인 길채가 포로가 되어 장현과 재회하게 만든 이유에 대해서 톱파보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길채는 구원무와 부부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장현과 길채가 야반도주했던 날 둘이 합방을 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길채가 가족들을 두고 떠날 수 없었기 때문에 장현과 헤어졌고 구원무에게 가서 난 이미 다른 사내에게 내 모든 걸 줬다고 털어놓고 혼인하지 않았길 바랬습니다. 길채가 머리를 올린 건 장현에게 뭔가 마음을 모두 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길채가 구원무에게 충실한 아내가 되겠다고 약조를 한 걸 보면 장현과 길채는 그냥 키스만 좀 해본 사이인 게 확실하고 길채는 구원무와 완전히 혼인을 하고 의심할 여지가 없는 부부로 살았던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길채는 장현을 잊지 못하고 구원무에게 아내로서의 의무만을 다한 채 마음은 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길채는 장현을 버린 게 아니라 차마 가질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길채가 혼인을 약속한 구원무와 결혼을 하지 않고 장현과 도망쳤다면 남아있던 길채의 아버지와 동생이 당할 수모를 길채는 모른 척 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 어찌 보면 길채가 장현을 차마 가질 수 없게 한 건 여성의 정절에 미쳐있던 그 시대의 조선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겠죠. 야밤도주를 했던 날 장현은 길채의 이마, 눈, 입술이 내 거냐며 입을 맞추었지만 사실 길채의 마음 전부가 장현의 것이었던 거겠죠. 그래서 달이 밝은 밤이면 장현이 길채를 생각했듯 길채 또한 항상 장현을 생각하며 그리워했을 겁니다. 그저 11회에 보여진 대로 길채가 구원무와 깨를 볶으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던 건 아닐 것 같아요.
연인 초반에 전쟁이 터지기 전 길채가 난 그저 연모하는 이와 더불어 봄에는 꽃 구경하고 여름엔 냇물에 발을 담그고 가을에 담근 머루주를 겨울에 꺼내 마시면서 함께 늙어가길 바랄 뿐이라고 했었는데요. 서로 연모하는 길채와 장현을 방해하는 게 병자호란이 터져버린 힘없는 조선이었다고 생각하면 또 마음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한편 이장현은 조선인 포로를 잡아 청나라에 넘기는 쌍놈이 아니라 자신의 돈으로 포로를 살려주는 의인이었습니다. 노예들을 지키고 보호해주는 사람이 된 장현은 왕야의 잠자리 시중을 드는 여종이 된 영랑을 발견했죠. 연인 11회에서는 질투가 폭발한 왕야의 부인이 여종들 몸에 물을 부어 화상을 입히고 손가락을 자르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런 일들이 실제로 역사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청으로 끌려온 여자들은 노예시장에서 청의 왕족이나 귀족, 장군들에게 팔려가 처리되었고 본부인의 투기를 사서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는 일이 비일비재했다고 해요. 장현은 영랑을 살리기 위해 집안에 몸을 숨겨 탈출시킨 후 영랑과 친구들을 남장에 다리를 건너도록 도왔습니다. 이때 영랑이 오랑캐에게 몸을 버렸다고 자책하자 장현은 개에게 물렸다고 몸을 버린 거냐, 미친놈이 때린 곳이 더러워졌다고 할 것이냐, 정신 제대로 박힌 놈은 그런 일로 너를 싫어하지 않는다고 말하죠. 이 장면 진짜 너무 멋지더라고요. 전 장현이 영랑에게 말한 이 대사가 환향녀가 된 길채도 사랑하는 장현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밑밥인 것 같습니다. 영랑이 도망치자 왕야는 도망친 여종을 잡아오라 명했으나 왕야의 부하는 영랑 대신 길채를 납치해 청의 포로로 끌고 왔습니다. 이대로라면 길채는 왕야의 잠자리 시중을 들 여종이 될 위기에 놓인 건데요. 선공개 영상에서 길채가 여종이 되어 왕야의 부인에게 고문을 당하는 장면은 아마 장현의 상상이 아닐까 싶어요. 자신이 길채를 돕지 않는다면 길채 또한 영랑의 죽은 친구처럼 그런 고문을 당하고 결국 죽게 될 수 있음을 걱정해서 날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길채의 말에 싫다고 대답하고 길채를 돕는 게 아닐까요? 근데 또 파트2 선공개 영상에서 길채가 이미도 배우한테 뺨을 맞는 장면이 있었던 걸 보면 길채가 왕야의 여종이 된 것 같기도 해요. 장현은 왕야에게 길채의 몸값을 주고 왕야에게 이익이 되는 거래를 제안하여 길채를 속환시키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장현에게 호감이 있는 각하에게 도움을 부탁했을 수도 있고요. 11회 예고편을 보니 길채가 포로로 청에 끌려갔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남현준이 량음과 함께 심양으로 가 길채를 데리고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장현은 길채에게 꽃처럼 살라는 말을 남기고 길채를 조선으로 돌려보내며 두 사람은 또 이별을 하고 구원무는 환향녀가 된 길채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선공개 영상을 보면 이마에 상처가 있는 길채를 어떤 남자가 목을 조르고 있더라고요. 전 이 남자가 길채의 아버지 같은데요. 청의 포로가 된 여인들은 성적 노리개로 전락했고 반항하면 죽임을 당했습니다. 첩이나 창부로 팔려간 여인들은 정절을 잃었다는 죄책감에 빠졌죠. 겨우 고국으로 돌아온 환향녀들에게 조선은 환대는커녕 살아 돌아온 죄를 물어 오랑캐와 잠자리를 한 더러운 여자라는 낙인을 찍었어요. 정절을 잃지 않은 여자들도 환향녀의 굴레에서 벗어날 순 없었죠. 조선의 남자들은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기지 않듯 열녀는 두 남편을 섬기지 않는 법인데 정절을 지키기 위해 자결을 선택하지 않고 살아 돌아온 여자들을 비난했습니다. 이혼을 원하는 사대부들은 끊임없이 상소를 올렸고 평민들은 환속한 아내와 며느리를 버렸죠. 환향녀들은 우물과 강에 몸을 던지고 시댁과 친정이 보이는 동구 밖 큰 나무에 목을 맸고 은장도로 자신의 목숨을 끊었습니다. 환향녀가 되기 전 길채가 은장도를 만들어 팔았다는 걸 생각해보면 참 아이러니하죠. 칼이라 함은 은채가 팔았던 은장도처럼 내 목숨을 버리기 위해 지녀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장현이 길채에게 줬던 칼처럼 내 목숨을 지키기 위해 지녀야 하는 거잖아요. 길채의 아버지는 정절을 잃고 돌아오는 대신 목숨을 끊었어야 하지 않겠냐고 말하며 길채의 목을 조르게 되는 것 같아요. 구원무는 길채를 내치지도 보듬지도 못하며 어영부영하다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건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길채는 목숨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장현이 그네 타는 길채를 처음 만났을 때 들었던 분꽃 터지는 소리는 생명이 터지는 소리였습니다. 길채와 장현은 강한 의지로 어떻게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에 길채가 자신의 목숨을 포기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오히려 환향녀라고 비난받아 목숨을 끊으려는 여자들을 위로하고 설득하며 그녀들의 목숨을 구하지 않을까 싶어요. 병자호란 때 길채가 은혜를 구했던 것처럼요. 한편 실제로 청나라는 명나라를 정복하기 위해 조선의 징병을 요금했습니다. 실제로 소현세자도 청이 명을 공격할 때 전쟁터에 따라다녔다고 해요. 그래서 전 구원무가 청에 가서 명과 전쟁을 하며 죽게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또는 백성들이 환향녀인 길채를 비난하며 공격할 때 길채 대신 죽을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길채가 구원무에게 죄책감 같은 걸 느껴야 하잖아요. 그래서 구원무가 길채를 구하다가 죽는 설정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원무가 죽은 후 환향녀 플러스 과부가 된 길채를 장현이 사랑으로 감싸 안는 엔딩일 것 같은데요. 작가님은 당시 조선 여인들의 슬픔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기 위해 길채를 굳이 유부녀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조선은 여인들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여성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고 더 나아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을 강요했죠. 작가님은 못난 조선이 지켜주지 못한 여자들의 이야기를 길채를 통해 하며 생명력이 강한 길채가 스스로를 지키고 장현이 길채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